전통성을 추구로 하여 재즈를 더한 퓨전음악을 연주하는 시나위 국악밴드를 만나보았습니다.
네, 시나위 밴드는요, 어, 국악이라는 소재를 재즈의 형식으로서 풀어낸 음악입니다. 음악을 재즈로 풀어냈다 하면 단순히 국악 위에 재즈를 얹거나 재즈 위에 국악을 얹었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국악이 가진 시김새나 그런 멜로디, 선율적인 특색들을 재즈의 언어로서 풀어낸 음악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국악놀이라는 어, 팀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거문고, 풍물드럼, 기타, 예, 그리고 해금 이렇게 넷이서 하고 있었는데 그 멤버에다가 어, 제가 또 피트정 퀄텟 어, 재즈 팀을 어, 하고 있거든요. 피아노, 기타, 드럼, 예, 그다음에 콘트라베이스 이렇게 네 명이서 합쳐서 총 일곱 명이서 예, 어, 그래서 요렇게 새로운 작업으로 해갖고 조금 더 다른 분위기의 좀 음악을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김밥으로.
고생하셨습니다.